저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칭찬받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쩌다가 학교에서 상을 받잖아요. 저는 이걸 들고 다녀서 운동장을 빙 한 바퀴 돌고 복도도 한 바퀴 쭉 돌면서, 아이 나 상 받기 굉장히 힘든데 아 진짜 하면서, 아 우리 부락도 아닌데 척동부락의 회관까지 딱 돌고 오고 우리 동네에 와서 회관을 한 바퀴 더 돕니다, 여러분요. 이게 어린 시절에 저의 꾸밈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 다 칭찬받기를 원해요. 사실은요, 인간만 칭찬받기를 원하느냐? 아니에요. 하나님도 우리로부터 칭찬받고 축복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요. 성경에 보면 브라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칭찬하고 인간이 하나님을 축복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인간 사이에서 칭찬의 진정한 절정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공식적으로 상을 주는 거예요. 상, 상. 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근데 상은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 상이 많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전도 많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자랑하는 사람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하는 사람들, 자랑의 면류관이요, 또 믿음을 지키며 순교까지 하면서 받는 의의 면류관, 하나님께 죽도록 충성해서 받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성도 관리 잘하고 양육 잘하고 우리 구역장들, 셀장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국의 상 가운데서도 정말로 영광스럽고 큰 상을 예수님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팔복 가운데 마지막 복이라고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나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주의 복음만 전했어요. 그런데 저 예수 믿는다고 막 교회밖에 모른다고 말이야, 막 그냥 박해하고 핍박해요. 그런데 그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진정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마카리오스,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행복의 전제가 무엇이냐? 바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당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이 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막 뒤에서 모욕을 하고 나를 막 나쁘게 말하고 험담하는 사람도 나의 공로자가 된단 말입니다. 근데 내 인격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돼요. 이걸 제대로 깨달으면요, 원수도 사랑하죠. 그 은혜의 힘으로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드디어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가 기쁘니 나도 기쁘다. 네가 기쁘니 나는 더 기쁘다. 이 환난을 당하고 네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당하는데 너가 괴로워하지 않고 고통스러워하지 않고 너가 나의 이름으로 나를 바라보며 기뻐하니 나는 더 기쁘다.
어떤 역경 속에서도 나를 바라보거라. 상황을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주여, 우리 연약하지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을 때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기뻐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상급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